축팔 활용 띄우려면 6천만 원이네요. 아, 지금 이분 거 한번 좀 새롭게 좀 들어가 볼 텐데, 이분 것도 상당히 대충 제가 스펙을 보기에는 상당히 감정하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사실 감정하기에는 감정가가 제대로 나올 수가 없는 계정 같아요. 답이 없는 계정이야. 오늘 봤던 계정 중에서는 감정이 가장 어려운 계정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우리 형님들이 한번 수삼이 방송 보거나 이런저런 다양한 매물들을 봤을 때 요 정도 금액이면 괜찮을 것 같다라는 하는 금액을 형님들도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접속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접속을 했습니다. 어떤 계정이냐? 몸만 있어요. 클래스는요, 드비안느, 그리고 파멜라 아프로디아, 영웅이 두 개 있고 영웅 아가시오는 두 개 있습니다. 타우티랑 얼음여왕 프레아가 있고, 그리고 뭐 단검도 없고 활도 없고 마도사 오부 것도 스프리카도 하나 있고, 전체 다 아덴 스킬들만 있는 계정인데, 이 계정에 어떤 포인트가 있냐? 아니, 장비도 아예 없어요. 장비도 아예 없는데 바로 이게 있어요. 축팔 활용 귀걸이, 그리고 8 에바의 인장. 요거 두 개 때문에, 아, 물론 뭐 영웅 클래스 두 개, 영웅 아가시온 두 개가 그걸로는 진짜 뭐 금액이 굉장히 좀 적죠. 한 2, 30만 원 정도? 2, 30, 뭐 3, 40? 그 정도 보는데, 일단 요게 지금 굉장히 조금 뭐라 그럴까, 의학스러운 게 두 개가 있거든요. 여기는 있어서는 굉장히 좀 생소한 <laughs> 8짜리 에바인장이랑 축팔 활용의 귀걸이가 있습니다. 영혼까지 끌어 당겨가지고 귀걸이와 에바의 인장에다가 때려박은 계정이에요. 장점으로 말할 것 같으면 물약을 잘 빤다. 어마어마하게 잘 빤다. 그리고 포스 블래스트라든지 기본적으로 데미지나 스턴 내성, 방어력이 상대적으로 높다라는 게 있을 수는 있지만 돈이 추가적으로 좀 들어가는 계정입니다. 나머지 액세서리나 이런 것들 다 맞추셔야 되고요. 랩도 나 가격 정하기가 사실 템컬렉 24%입니다. 가격 정하기가 정말 어렵죠? 가격 정하기가, 야, 이건 너무 어렵지. 재련도도 심지어 아무것도 없어. 재련도 거의 진짜 거의 없다시피 해. 하이루 형님 파실 거면은 저한테 귓말 주세요. 10만원. 다른 건 모르겠는데 저는 10만원은 넘지 않을까. 저는 10만원은 넘지 않을까라는 생각. 10만원은 무조건 넘지. 제가 사면 뭐 이 캐릭 사신다는 분 많지. 20만원? 핫성이 100만원. 100만원은 절대 안 넘습니다. 100만원도 안 넘고 저도 그냥 한 4, 50 정도 하지 않을까 해요. 40, 50 정도.
그 이상은 절대 안 되고. 하이류 형님이 되게 관심 많나 보다. 나도 후려쳐보자라고. <laughs> 이게 좋죠. 포스 블래스트 인장도 8입니다. 물약 회복률 좀 느껴보죠. 물약 회복률 느껴볼까요? 물약이 얼마나 빨리 나나? 티마오크 전초기지 가보겠습니다. 40, 저도 4, 50 정도 봐요. 저도 대략적으로 그 정도 봅니다. 물약 끄고 들이대보자 한번. 야, 그래도 이 팔이 뜨네. 자, 둘러싸 보세요. 물약 한번 빨아볼게요. 자, 도망가는 상태에서 얼마나 차나 보자. 빨갱이가 80 차네요. 80. 7, 80. 야, 이 정도면은 진짜 웬만한 캐릭터 주홍이 아닌가? <laughs> 어? 웬만한 캐릭터 그냥 주홍이 아니야? 파레바가 진짜 간지나긴 하네. 여기서 더 질러지지도 않아. 최대 강화 단계래요. 최대 강화 단계. 이게 지금 구글 깡통이라고 하고요. 요거 만약에 진짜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카톡 주시면은 우리 본주님한테 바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연락드리도록 할게요. 저걸 언제 사서 언제 키우냐. 예, 장단점이 있는 계정이에요. 탐나시는 분도 있나요? <laughs> 탐나시는 분도 있어. 진짜 아무것도 없네. 잘 봤습니다, 본주님. 잘 봤습니다. 만약에 악세 거래가 된다라고 하면은 저 계정은 진짜 뭐 가치가 어마어마한 계정이죠. 특히나 8인장 같은 경우에는 띄우기가 진짜 어렵거든요. 거의 살벌하거든. 못 띄운다고 봐야 되니까. <laughs> 악세 8 기대값 보여드릴게요. 기대값. 축 8 활용은 물론 뭐, 자, 축 8 활용 띄우려면은 6천만 원이네요. <laughs> 6천만 원, 6천만 원이네. 30만 원에 방금 산다고 하네. 30만 원에 사신다고 하는데 어떠세요? <clears throat> 갑자기 경매장 됐네. <laughs> 뭡니까 갑자기 이 분위기는. <laughs> 아, 근데 방금 캐릭 하고 싶다고 연락들이 많이 오시네. 본주님 빨리 카톡 주세요. 얼마 희망하십니까? 35에 사고 싶다고, 지금 30에 사고 싶다고 카톡 왔어요. 근데 본주님이 지금 상처받았는지 지금 답장이 없네요. 현타 오셨나봐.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지금 우리 본주님이 지금 잠수 타셨어요. 본주님이 지금 잠수를 타셨네. 현타가 세게 오셨나 본데. 아니, 본주님 뭐 2, 300만 원을 생각했던 건 아니죠? 본주님 뭐 얼마나 생각을 하셨던 건데. 야, 우리 본주님께서 본인이 1,500만 원 정도 쓴 계정이다. 봉인하는 게 나을 것 같다고. 봉인하신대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악세에다가 다 몰빵을 하신 거죠. 진짜 악세에다가 그냥 다 있는 그대로 때려 박은 거예요. 저번에도 제 방송에 나오셨던 형님 중에서 어떤 형님이 계셨습니까? 이것저것 과금을 많이 했고 한 2천만 원 정도 썼는데 그 중에 한 1,500만 원을 악세에다가만 쓴 거야. 그러니까 그런 형님들이 계시다니까요.